이라는 여자는 마귀 같은 오빠들 때문에 포도원에서 실컷 일만 해야 했던 얼굴이 검은 노예 여인이었습니다. 그 술람미라는 여자와 대조가 되어 등장하는 여자들이 희고 아름다운 예루살렘 여인들이죠. 솔로몬에게는 천 명이 넘는 아내와 후궁들이 있었어요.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요. 하나도 진짜. 그들은 저마다 재색을 겸비한 훌륭한 외모의 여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여인들을 제치고 포도원에서 죽도록 일만 하던 검은 피부의 술람미가 솔로몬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이 그 여자한테밖에만 와. 그, 그 여자한테만 와요. 겉만 번드르르한 예루살렘 여인들은 검고 못생긴 술람미 앞에서 철저하게 부정당해요. 여러분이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희고 아름다운 예루살렘 여인들은 예루살렘이 어디예요? 율법주의의 총화. 율법주의와 유대주의, 인본주의를 상징하는 거예요. 반면에 검고 못생긴 술람미 여인은 사랑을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는 가운데 오직 신랑의 선택과 사랑에 의해서 신부가 된, 신랑의 신부가 된 은혜를 입은 교회, 신약식으로 따지면 세리, 창녀, 병자, 고아, 과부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인본주의는 인간의 행위와 외모로 그 사람의 모든 가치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생쇼를 하더라도 자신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임을 증명하려고 그래요. 그게 율법주의의 자기 외모 가꾸기예요. 외모 가꾸기. 그리고 그러한 열심과 노력을 서로서로 인정해주면서 당신이야말로 신랑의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신부라고 추켜 세워줘요. 지들끼리 서로서로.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그러한 행위들을 전부 부정해버리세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그들이 내어놓는 행위를 보시지 않아요. 그래서 검고 못생긴 술람미가 솔로몬의 사랑하는 아내로 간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술람미는 아무런 자격이나 조건을 소유하지 못한 그런 여자예요. 노예였다니까요. 일국의 왕의 왕비가. 그런데 신랑인 솔로몬이 무조건적인 선택으로 신부를 사랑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이야기란 말입니다. 그 사랑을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죠. 로마서 구 장 십일 절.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 어디서? 태속에서요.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 우리가 나기도 전에 완료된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이 뭘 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반응을 해서 그게 완료되는 게 아니라 나기도 전에 그냥 완료된 거예요. 그게 사랑을 입었다라는 어구가 갖고 있는 진의인 것입니다.
신랑은, 우리 신랑은 신부가 나기도 전에 그냥 찍어버려요. 나중에 커가면서 보니까 괜히 찍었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그게 우리잖아요. 이 우리라는 신부는 저거 나기도 전에 괜히 찍었네. 그냥 좀 보고 찍을 걸. 외모도 그렇고 하는 짓도 그렇고. 그런데 그 신랑은 한번 찍으면 절대 포기를 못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에게 맞게 고쳐버리셔. 새 몸을 주어서 지식에까지 새롭게 만들어버려요. 그게 구원입니다, 여러분. 그 신랑의 나라의 통치 원리를 적용시켜서 신부의 나라 생활 원리로 못 살게 들들 볶아버려요. 포도원으로 다시 못 들어가게 해요. 생각해보세요. 천지만물의 창조주께서 죽은 흙을 신부로 택하셨어요. 하늘의 왕이 그냥 죽어있는 흙이었잖아요, 우리는. 죽은 흙을 이걸 내 신부로 삼아야 되겠다. 에스겔서 이야기로 바꾸면 그냥 썩어서 마른 뼈가 되어서 먼지가 풀풀 나는 뼈다귀들을 들더니 이거 내 신부로 삼아야 되겠다. 이걸 구원이라 그래요. 근데 그 흙은 자꾸 땅의 세상에 동화되려 해요. 왜? 흙이니까, 땅이니까, 지 자체가. 그래서 위의 것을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땅의 것만 붙들게 되어 있어요. 흙이기 때문에. 땅에 대한 연정을 절대 못 버려요. 흙은요. 그런데 그렇게 흙의 삶을 추구하며 흙의 삶을 누리다가는 영원한 멸망으로 떨어지고 말아요. 그래서 신랑은 당신의 신부의 삶을 차압해버리는 거예요. 너는 이제 그렇게 못 살아. 당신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자기 마음대로 끌고 가세요. 그러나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일이 그렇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 말은 죽었을 때에, 죽은 흙이었을 때에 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뭐를? 사랑을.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죄인 되었을 때에 그냥 쏟아 부어지는 사랑. 그건 사랑을 붓는 자의 입장에서는 손해잖아요. 죽어있는 것에게 계속 사랑을 부어봐야 뭐 하냐고요. 우리 하나님은 근데 그렇게 사랑하셨단 말입니다, 우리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포도원에 검고 못생긴 노예였을 때에 아무런 자격도 조건도 묻지 않으시고 신랑이 와서 날 그냥 선택해 버리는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처음 자리가 들켜지고 우리를 향한 엄청난 신랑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야말로 면목 없는 자리로 내려가게 되는 거고, 그러한 불가항력적 은혜로 나를 찾아오신 그 신랑만을 꼭 붙들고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쫓겨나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이, 그 신랑이 나를 목숨 걸어 사랑해 준다니까요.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아무리 다른 놈들에게, 세상 것들에게 기웃거려 봐도 실컷 이용만 당하고 버려질 뿐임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세상 것들을 사랑하게 놔두는 거예요. 걔네들에게 어떻게 버림을 받는지까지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이미 버림받아 여기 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렇죠?
고엘을 한번 보세요. 신랑 호세아가 그토록 열심히 사랑을 해주는데도 열심히 딴 남자들이랑 바람을 핍니다. 그러다 결국 어떻게 되죠? 단물 다 빠지니까 노예시장에다 팔아버립니다. 그게 세상이에요. 그게 마귀입니다. 단물 다 빠지니까 노예시장에다 팔아먹어요. 그때 신랑 호세아가, 호세아는 히브리어고 헬라어로는 예수입니다. 호세아가 은 열다섯과 보리 한 호멜 반으로 그 창녀를 사와, 사오는 거예요. 은 열다섯과 보리 한 호멜 반은 은 삼십입니다. 창녀 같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속전으로 드려졌는데 예수님이 은 삼십에 팔리셨죠. 창녀 같은 우리를 예수가 사신 거예요. 그걸 구원이라 그래요. 그렇게 우리는 신랑의 은혜와 사랑에 의해서 선택을 받아 죽어야 할 창녀의 자리에서 왕의 신부의 자리로 옮겨 앉은 술람미들, 정말 대박 맞은 인생들인 거예요. 그걸 실존적 경험으로 배우게 되는 게 신앙생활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결국 고백하고 가야 될 것이 내가 죄인 중에 괴수고 내가 고멜이고 내가 창녀네요. 이걸 고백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열심히 자기들을 이 위장하고 있는 이 인간들이 지들은 자격이 있다라고 우기면서 지들이 내어놓은 선행 몇 가지 집어들고 왕 앞에 서는 것이죠. 그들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경건하고 거룩하고 순결한 것이기 이전에 <clears throat> 창녀같이 더럽고 추악한 자신의 실체를 폭로당하는 고통스러운 현장이란 말입니다. 그 속에 말씀이 떨어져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너를 위해 당신의 아들을 죽이셨다라는 것을 믿어지게 하는 것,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이들의 삶을 보면서 어떻게 너 같은 게 구원을 받았겠냐, 너 같은 게 구원받았다면 똥파리도 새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남들이 볼 때 당신도 그렇다니까요. 적당히 감추고 있을 뿐이지. 그런데 어떻게 그 신랑, 그 왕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게 믿어진다면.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제발 그 사랑을 좀 깨달으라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강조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제발 깨달아라. 깨달아라. 그 사랑이 뭔지 제발, 제발 깨달아라. 근데 우리는 자꾸 선악과를 따먹고 신이 되어버린 우리 자신 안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근거를 찾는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반드시 자기가 사랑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사랑해 준 것이다라는 그런 교만의 자리로 가게 돼 있어요. 마귀는 바로 그러한 인간의 아킬레스건을 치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갖 감언이설로 인간의 아름다움과 훌륭함과 위대함을 칭찬해줘요. 어리석은 죄인들은 그것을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마귀에게 자신의 단물을 지금 다 뺏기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이 그 마귀에 의해서 심판의 노예 시장에 팔리게 될 것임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잘 부추겨주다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늙어봐요. 갖다 버린다니까요. 필요 없으니까 자식이 부모를 지게에다 짊어지고 갖다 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마귀 세상의 삶의 원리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비위를 맞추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확실하게 보게 하세요. 제발 감추어 주었으면 하는 그 비밀스러운 것까지 전부 까발려 버리세요. 그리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한 것이란다 하고 사랑 고백을 해버리는 분이란 말입니다. 그렇게 까발려진 우리의, 우리의 이 현실 앞에 신랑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이 아이고 저런 저런 부끄러운 자가 있어 그래 세상에 저런 더러운 게 있어 그러는데 신랑이 와서 니들이 뭔데 그래 내가 데리고 살면 되는 거야 그리고 꽉 껴안아주는 거야. 감동스럽죠? 그게 여러분이란 말입니다. 그러한 구원의 현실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자신에게서 사랑받을 근거를 찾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러한 것들이 찾아지지 않으면 그 근거를 마련하느라 무거운 짐을 지고 매 순간 헉헉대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두렵거든요. 내 꼬라지로는 절대로 신랑의 사랑을 받을 수 없을 것 같거든요. 그게 양심이 있는 모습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폄훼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그 정도로밖에는 안 보인다는 것이죠. 내가 잘못하면 저 신랑이 언제든지 나를 버릴 거야. 그건 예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렇게 신부가 신랑의 사랑의 근거를 자기 자신에게서 찾게 될 때 신부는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그걸 성경이 죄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사랑 안에, 예수님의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보세요. 온전한 사랑이라는 건 예수님이 니들이 뭘 어떻게 반응하던 안 하던 예수님의 사랑은 이미 완료된 거다. 이걸 믿지 못하는 자는 두렵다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신랑에 서야 신랑이 나를 사랑해 줄 거야 라고 지 혼자 상정해서 지 혼자 지랄 발광 떠는 걸 죄라고 한단 말입니다. 근데 그걸 선한 삶이라고 착각들 하는 거예요. 양심 있는 삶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 예수의 사랑, 그 온전한 사랑을 먼저 배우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에 감격할 수 있어야 돼요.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이 술람미의 꿈속에서도 나타납니다.
아가서 삼 장 일 절 보세요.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찾았구나. 찾아도 발견치 못하였구나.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중으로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구나. 성중에 행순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떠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미 집으로 나를 잉태한 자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여자들아 나오죠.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방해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에요. 우리 할 일 있다 이런 뜻이에요. 아가서 이 장에 보면 예루살렘 여자들, 그러니까 인간의 외모와 행위와 소유 등의 그 세상적 힘과 가치의 유무로 사람을 판단하는 인본주의와 유대주의가 그 술람미를 막 격동하는 장면이 나와요. 야, 너 같은 게 무슨 어떻게 왕의 왕비가 될 자격이 있어? 라고 막 술람미를 격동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너 같은 시커먼 노예가 어떻게 우리의 신랑, 위대한 솔로몬 왕의 신부 자격이 있느냐는 거예요. 아가서 기자는 그러한 율법주의의 공격을 포도원을 허는 여우라 그래요. 여우를 쫓아내라 그런다니까요. 그런 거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말 듣지 말라는 거예요. 너 같은 게 어떻게 예수 믿는 자냐? 이런 말 듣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난 예수가 필요해. 이렇게 뻔뻔스럽게 나오라는 거예요. 야, 어떻게 너는 아직도 술도 못 끊고 교회를 가냐? 술 못 끊어서 간다. 왜? 그러세요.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오신 거예요. 그리고는 이 술람미의 꿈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술람미가 아무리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해도요, 그런 예루살렘 여자들의 그 계속되는 비아냥 속에서 마음이 편했을 리가 없죠. 마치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이들이 네가 그러고도 목사냐? 이렇게 얘기할 때 확 찔리는 것처럼, 맞아, 내가 그러고도, 그러고도 목사인가? 이렇게 찔리는 것처럼 예루살렘 여자들이 술람미의 외모를 지적하면서 네가 어떻게 그러고도 왕의 신부냐라고 계속적으로 비아냥대니까 아무리 얼굴에 철판 깐 술람미라 할지라도 마음이 불편했던 거예요. 그게 꿈속에 나타난 게 지금 제가 읽어드린 거거든요. 꿈속에서 신랑이 없어져 버렸어요, 진짜로. 그래서 이 술람미가 찾아다니는 거예요. 맞아, 나 같은 이런 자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신랑이 나에게 남아있겠어. 그러나 나는 이 신랑 떠나면 안 되는데, 이 신랑에게 버림받으면 안 되는데 하고 찾아다니는 거예요. 찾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신랑이 화장실 갔다 오면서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왜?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내가 도망갔는 줄 알았어? 이러면서 나타난 거예요. 그때 이 술람미 여인이 이 신랑을 어디로 데리고 가냐면 사 절에 보면 내 어미의 집 나를 잉태한 자의 방으로 데리고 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존재의 근본, 나를 잉태한 어미의 방이라는 건 내 존재의 근본, 내가 어떻게 이분에게 사랑받는 존재가 된 거지? 요걸 바라봤다는 뜻이에요. 그랬더니 내가 뭐가 대단한 존재여서 이분이 나를 택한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오빠들의 횡포로 말미암아 포도원에서 노예로 얼굴 시커매가지고 그렇게 손 닦아지고 일만 하고 있었는데 그냥 신랑이 내가 너무 좋다고 얼굴에 뭐 눈에 콩깍지가 씌었는지 그냥 내가 좋다고 나를 그냥 신랑이 선택한 건데, 근데 그 신랑의 사랑 앞에서 자꾸 내가 나를 보니까 이렇게 실족하게 된 거구나. 그러고 나니까 자신 있게 예루살렘 여자들에게 외치는 거예요. 야, 신랑이 나를 사랑한다는데 니들이 뭐야? 깨우지 마! 우리 할 일 있어! 그러는 거예요. 십구 금. 방해하지 마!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신앙생활이 바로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수시로 맞아, 나 같은 이 술람미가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인가? 흔들리게 돼 있어요. 왜? 우리에게 대적이 있단 말입니다. 그럴 때마다 말씀이 떨어져서 아니야, 신랑이 널 사랑해. 그러는 거예요. 예전에 구봉수 장로님이 성경 공부할 때 그랬다고 그러죠. 자꾸 누가 그냥 시비를 걸면서 마리아가 말이야 결혼도 안 했는데 밖에 나가갖고 애를 배웠다고 자기는 이걸 도저히 수긍할 수 없다고 자꾸 그러니까 구봉수 장로님이 그랬대요. 야, 지 신랑이 괜찮다는데 네가 뭔데 그래. <laughs> 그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뭐라 그러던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다고 막 살란 뜻은 아니에요. 막 못 살아요. 근데 여러분의 실수와 여러분의 흠이 폭로될 때가 있어요. 그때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그건 마귀가 시키는 거거든요. 너는 구원받은 거 아니야. 여러분의 마음에 계속 그런 말을 심어줄 거예요. 그때 그러세요. 괜찮아. 우리 신랑이 괜찮대. 예. 그러한 대적들 앞에서 여러분의 신랑이 야 괜찮아. 니들이 데리고 살 거 아니잖아. 그리고 꼭 껴안아주고 있는 그 모습을 늘 상상하시란 말입니다. 근데 요 신랑의 사랑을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늘 그 사랑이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마치 나를 파출부처럼 늘 시켜먹는 그런 폭군처럼 그렇게 배워왔으니까 그분을 사랑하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뭘 해서 자꾸 상을 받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남편한테. 남편은 이미 사랑해주고 있는데 잘못 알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루살렘 여자들이 이 세상의 율법주의가 우리의 존재가 폭로당할 때 우리를 참수한단 말이에요. 그때 내 신랑이 나를 꼭 껴안아주는 그게 구원이라면 그 신랑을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냐고요. 그래서 내가 예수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사랑으로 용서받은 내 동지들을 호감 있게 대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 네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계명에 담겨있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이 주신 것만 내놓으라 그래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삭 내놓으라 그랬죠. 이삭은 원래 아브라함 거예요? 아니죠. 마른 막대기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근데 하나님이 은혜로 준 거예요. 그래서 언약의 후손이에요. 내가 준 거 도로 주어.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랑을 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만 요구하세요. 나만 사랑해. 사랑만 요구하세요. 따라서 성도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는 그런 자각이 커질 때마다 그 삶 속에서 사랑이 나옵니다. 왜 사랑이 안 나와요? 그 가난한 나라에서 한국에 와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 그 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그렇게 혹사당하면서 일하는 그런 사람들 보면 죽이라도 한 그릇 끌어다 두고 싶은 마음 들지 않아요? 그런 따뜻한 마음들이 우리 안에서 생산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의 마음 속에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찾아가시는 사랑인 거예요. 그런 것이. 목사가 아무리 당신들은 죄인입니다. 이 세상에서 죄만 쏟아놓고 갈 것입니다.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내가 사랑을 받았다라는 자각이 있으면 그 사랑을 하나님이 찾아간다니까요. 그러니까 부모 떠나서 몇 년씩 밖에 나가서 그 시골 아이들 가르치고 오고 선교도 갔다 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들의 삶 속에서 나오는 그것과 자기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위장해서 다른 사람에게 존경받고 하나님에게도 자랑스러운 자가 되겠다고 하는 그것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저는 사랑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랑 내놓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부터 격발된 그 진짜 사랑. 보세요. 솔로몬이 어떻게 술람미를 그렇게 사랑하게 됐습니까? 솔로몬은 어떤 존재예요? 그 존재 자체가 없음이었잖아요. 솔로몬이라는 존재는 아버지 우리아가, 실제 솔로몬의 아버지는 우리아예요. 성경이 그러죠? 마태복음 일 장에서. 우리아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인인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생겨난 거예요. 우리아가 죽지 않았으면 생길 수 없는 존재가 솔로몬이에요. 근데 솔로몬이 죄 중에 잉태된 존재잖아요. 아버지와 밧세바의 죄로 말미암아 잉태된 존재. 그러니까 그는 원래 죄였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가 태어나자 여디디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고 별명을 하나 주세요. 너는 죄인이지만 내가 사랑한 자야라는 이 사랑을 받고 이 죽어야 할 죄덩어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게 구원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가 샬롬 평강의 왕인 거예요. 이 사랑을 받, 받은 솔로몬이 그 똑같은 사랑을 술람미에게 그대로 붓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받은 사랑이기도 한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랑을 받은 자가 조금 뭐 몇 개 해놓고 상 주세요 이게 되냐고요. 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의 신랑이신 그분만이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돼야 돼요. 그분만이 우리를 목숨 걸어 사랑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 세상에 다른 사랑에 속지 마세요. 남편, 자식, 아내, 부모, 물질, 명예, 신분. 이거 천국에 하나도 없는 겁니다. 천국에 여러분 남편 없습니다. 여러분 아내 없어요. 여러분 자식 없습니다. 물질 없습니다. 명예 없어요. 근데 뒤에 거는 수긍이 가는데 이 앞에 거는 도저히 수긍이 안 가죠. 여러분, 여러분이 그 육적 사랑에 집착하다 보면 여러분은 그 육적 사랑에 짓눌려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을 허락하신 건 그것들을 통하여 우리의 육적 삶을 풍요하고 행복하게 만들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러한 육적 관계나 물질이나 힘 등이 얼마나 허황되며 거짓되며 무가치한 것인지를 깨닫고 진짜 신랑이신 예수만 사랑하라고 주신 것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진리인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검으로 온 거야. 그런데 그 검이 뭘 끊어낼 건 줄 아니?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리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하나님이 이 관계를 끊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 인간들이 자신의 목숨처럼 여기고 있는, 그러나 결국 이기적인 자기 사랑에 불과한 그 인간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의 자기 목숨을 향한 애착과 열심까지도 끊어내려 오셨다는 거예요. 네 목숨을 향한 너의 사랑까지도 내가 끊어버리겠다. 그리고는 그것이 바로 너희들이 살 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가족을 돌보지 않고 내팽개치란 말이 아니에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는 불신자보다 더 나쁜 놈이다 그러잖아요. 가족은 자신에게 허락하신 가장 가까운 이웃이에요. 당연히 보호하고 사랑하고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그 가족관계, 친족관계, 이웃관계라는 걸 나라는 존재의 확, 존재 확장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혹은 내 만족과 나의 평판을 위해서 꼭 붙들고 있는 그 사랑은 진짜 사랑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끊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건 내 자신이 악당 잭이 되는 거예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평판을 위해서 사랑이라는 것으로 위장해버리는 거죠. 내 자식이 잘 되면 내가 자랑스러우니까 사랑하는 척하는 거예요. 아닌 것 같지만 내 아내가 이쁘고 학력도 좋고 돈도 많으면, 내 남편이 내 남자친구가 잘생기고 키도, 키도 크고 좋은 대학 나오면 내 존재의 가치가 높아지니까 사랑하는 척하는 거예요. 그게 싹 없어지면 당연히 떠나죠.
잘 헤어진 거예요. 그게 세상, 그게 마귀라는 걸 배우세요. 그러면 된 거예요. 그러한 인간의 육적 사랑은 항상 유동적입니다. 그러한 육적 사랑은 항상 자신의 유익을 위한 쪽으로만 움직여요. 아닙니까? 맞아요. 그래서 자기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면 가차없이 다른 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건 사랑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건 사기요 속임수일 뿐이에요. 좀 더 원색적으로 이야기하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나라는 우상을 살찌우기 위한 더러운 죄입니다. 그러니까 자식들이 자꾸 내 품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라고 생각되면 섭섭해하지 말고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하세요. 아예 처음부터 없으면 복받았다 찬양하세요. 섭섭해하지 마시고. 성도의 가족 사랑은 그 대상의 영원한 생명을 걱정하는 사랑이어야 돼요. 그것 말고 다른 사랑은 다 가짜입니다. 그, 성, 그 대상의 영원한 생명과 무관한 사랑은 전부 사기예요. 악당 잭입니다. 그것이. 그렇게 진짜 사랑은 내가 받은 신랑의 사랑이 그들에게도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서 내가 받은 솔로몬의 사랑을 술람미 같은 그들에게 흘려보내주는 자기 희생의 사랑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신랑의 사랑을 배우고 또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제발 좀 알아먹어라. 제발 좀 알아먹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사랑을 할 수 없는 존재인지를 먼저 폭로당하셔야 돼요. 그리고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그러한 자기 존재의 자각에 근거해서 나라는 존재는 누구로부터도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임을 확실히 아세요. 죽은 흙을 누가 사랑해줘요? 나는 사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존재예요. 확실히 인정하세요. 그런데 그러한 죽은 흙, 흙에게, 거름덩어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찾아왔다라는 걸 믿음 속에서 인식하게 되는 것, 그걸 신앙생활이라고 그래요. 다른 거 없어요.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마음속에 금강석 철필로 새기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어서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은 자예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 걸 누가 뺏을 수 있겠어요? 로마서 팔 장의 이야기처럼. 아무도 못 뺏어요. 신랑이 나를 꼭 끌어안고 있는데 누가 나에게 돌을 던집니까? 그런 뻔뻔스러움, 베드로 같은 뻔뻔스러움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자리에 서본 사람은 그 신랑을 죽도록 사랑하게 돼 있어요. 그 사랑을 내놓으시란 말입니다. 엉뚱한 가짜 신랑들에게 한눈 팔다가 단물 다 뺏긴 다음에 노예시장에 팔리지 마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목숨까지 내어주신 우리 신랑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